제 개인적인 경험을 자세히 풀어놓은 거고요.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이 느는 게 다를 수 있고 경험이 다를 수 있어요. 저는 한 이 년 가까이를 정말 미친 듯이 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팟캐스트를 틀고 아침마다 요가를 하는데 그것도 영어로 했고 핸드폰도 영어 버전으로 바꿔놓고 영어식 사고를 가지려고 노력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영어식 사고를 가지고 있어도 내가 실제로 쓰는 건 한국에서 한국말이기 때문에 금방 한국 버전으로 제가 계속 돌아가거든요. 자기 전까지 가족들이 지겹다고 할 정도로 귀에 꽂고 그렇게 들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정말 빨리 잘하고 싶었고 내가 한국말을 얼마나 많이 들어서 잘하게 됐는지 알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좀 여유 있어졌어요. 지금은 이게 된다는 걸 확실하게 느꼈고 알고 경험했고, 제가 처음 미국 드라마, 영국 드라마를 볼 때 원 시즌 십 에피소드가 다 끝나고 투 시즌 중간 에피소드로 갈 때까지 주인공 외에는 다른 조연들의 이름마저도 잘 몰랐어요. 보다가 잠들 때도 많았어요. 다들 지금 생각하시죠? 아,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안 들렸었구나. 저 너무 안 들려서 이 방법을 결국 찾은 거고, 제 이전에 유튜브에 보면 추천 미드 영드가 있는데 그 프로그램들이 제가 잘 안 들렸던 시절에 재밌게 봤던 미국 드라마, 영국 드라마, 그리고 쇼프로예요. 안 들려도 재미있는 건 재밌고 들려도 재미없는 건 재미없다. 처음에는 감탄사가 제일 잘 들렸고 얘네는 왜 끝까지 얘기를 안 하지? I remember the problem. 우리가 공부했던 그런 발음이 아니고 우리도 지금 다 얘기하진 않죠. 한국말을 할 때 중간중간에 이렇게 먹으면서 얘기를 해요. 영어도 그렇게 말들을 대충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운틴도 마운틴, 베트남도 베트남 들으면서 어 되게 재밌다, 이래서 안 들렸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계속 듣게 됐고, 초창기에 여행 유튜브를 볼 때는 큰 목적지나 내가 아는 음식 이름 이런 거 아닌 이상 조그만 목적지도 잘 안 들렸고 거의 말이 많이 뭉개졌었어요. 아는 것만 들리는 것 같은 착각이 처음에 많이 들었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듣기를 조금 해보고 아, 내가 많이 안 들리니까 단어 공부를 해야겠구나 하고 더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때 그렇게 느꼈지만 저는 다 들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읽었고 많이 들었고 바로 제 옆에서 제 아들이 직접 보여줬기 때문에 계속 지속해 나갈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공부를 다 해보신 분들이 결국 듣기를 하거든요. 아, 이 방법밖에 없구나, 이 방법이 제일 자연스럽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천 시간, 삼천 시간 정도 됐을 때 또렷해지는 게 점점 넓어졌고, 하지만 여전히 뭉개지는 게 아주 많았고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얼핏 짐작이 가능했고 이해하는 게 조금씩 더 늘어나고, 하지만 아직도 많이 답답했어요. 그리고 사천 시간 정도 가까이 됐을 때, 이때가 일 년 조금 지났을 때거든요. 거의 다 또박또박 들리지만 여전히 뭉개지는 게 조금 있고 아주 잘 들리지만 그리고 쉬운 말들 같지만 의미가 확 듣자마자 바로 들어오진 않았고 문장들의 나열을 계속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사천 시간, 오천 시간 정도 됐을 때는 다 들리지만 백 퍼센트 따라할 수 있지만 그 문장들이 들리기 때문에 우리와 표현법이 다른 게 아주 많다는 걸 알게 되고 우리와 다른 문장들이 들려서 되게 재밌게 들었어요. 가끔 또렷하지 않고 빨리 지나가는 말들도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알고, 예를 들면 돈을 협상하고 있구나, 아프단 얘기를 하고 있구나, 어떤 얘기를 하는지 어떤 상황인지를 분명히 알게 돼요. 그래서 내 취향이 아닌 거 빼고는 영상들이 다 재밌어졌어요. 특히 유튜브 같은 건 한국 유튜브 보듯이 재밌었고, 그리고 육천 시간, 칠천 시간, 지금 팔천 시간 정도 됐는데 이 정도까지는 웅얼거리는 건 아예 정말 없고, 정말 일부러 웅얼거리는 거 빼고는 다 웅얼거리지 않고 뭉개지는 것도 하나도 없고 다 소리가 명확히 잘 들려요. 그리고 백 퍼센트 따라할 수 있고 어떤 말을 하는지 다 알고, 모르는 정보나 예를 들면 의사와 의사가 둘이 의학에 관련된 단어를 쓰면서 얘기할 때는 그걸 정확히는 모르지만 어떤 종류의 말을 하고 있는지는 알게 돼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정보, 내가 모르는 idiom 빼고는 다 이해하게 돼요. 그래서 그 모르는 정보나 idiom 때문에 아, 내가 더 많이 들어야겠구나, 내가 더 다양하게 들어야겠구나, 그리고 얘네 정보를 더 많이 알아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문장이 다 들리니까 이걸 자꾸 되새기고 싶어져요. 그런데 이제 되새기고 생각하면 뒤에 걸 놓치니까 그냥 이게 뇌가 알아서 저장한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귀로 한쪽으로 들어오면 한쪽으로 빠져나가게 내버려 두는 거죠. 그리고 뒤에 거를 빨리빨리 듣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한국 프로 보듯이. 그리고 이때는 지금이거든요. 잘 들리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동시에 더 많이 들어야 되고 내가 모르는 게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돼서 자신감과 겸손함이 같이 생겨요. 내 나이 수준은 어른인데 이 이 년 가까이밖에 안 들었으니까 되게 부족함을 많이 느끼는 거예요. 아무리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이렇게 듣는다고 해도. 그리고 저는 몰입과 긍정 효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공부같이 하지 않았어요. 최대한 재밌는 거 찾아서 봤어요. 이러다가 넷플릭스에 있는 거 다 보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고, 반복해서 보진 않았어요. 정말 재미있어서 반복한 드라마가 두 개 정도 있는데, 브레이킹 배드, 바이킹스 지금 일 년 전에 봤던 거 다시 보고 있고, 이렇게 재밌는 거를 또 다시 내가 정말 재밌게 볼 수 있을 때는 다시 봐도 되는데 공부처럼 해서 계속 반복하는 건 저는 추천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건 제 방법이에요. 그래서 다들 자기한테 맞게 융통성 있게 하셨으면 좋겠고, 그 대신 자막 없이 본다는 전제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내가 말을 잘 들으려면 모든 걸 배제해야 돼요. 자막을 보고 있으면, 특히 영문 자막이라도 그걸 보고 있으면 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하는 저를 발견해요. 온전히 소리를 잘 들으려면 소리와 그 영상을 봐야 되는 거죠. 저처럼 만약에 미친 듯이 하시더라도 귀 챙겨가면서 소리 들리는 건 작아도 들리고, 들리는 소리는 일 점 오 배속을 해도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귀 생각하면서 좀 여유를 가지면서 그렇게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언젠가는 꼭 되니까 그만두지만 않으면 이게 계속 느니까. 영어 공부라는 건 안 하면 잊어버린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듣기로 영어를 습득하면 이 영어 듣기는 언어의 기초 작업, 기초 작업이 탄탄해야 이게 무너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듣기가 가장 중요하고, 사실 언어는 듣기가 첫 번째고 그다음 말하기, 읽기, 쓰기인데 이 듣기가 안 된 상태에서 이 세 가지를 할 경우 이 세 가지가 되게 힘들어진다는 거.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실력과 말할 수 있는 실력이 어른들 실력이기 때문에 이 어른들 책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이 어른 책을 읽을 수가 없어요. 듣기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오늘도 듣기 꼭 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